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가정과 구역을 위한 영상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구십사 장을 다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이 세상의 친구들 나를 버려도 나를 사랑하는 이 예수뿐일세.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검은 구름 덮이고 광풍 일어도 예수 나의 힘 되니 겁낼 것 없네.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당해도 낙심 말아라. 영원하신 주 능력 나를 붙드네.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각 가정이나 구역의 담당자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욥기 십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욥기 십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오늘은 삼십사 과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라는 제목으로 구역 공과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욥기 사 장 일 절로 이십칠 장 이십삼 절에는 욥과 그의 세 친구 사이의 논쟁을 다루고 있습니다. 큰 고통을 당한 욥에게 그의 친구 엘리바스, 빌닷, 소발은 욥이 당했던 고난의 이유에 대하여 말하고 욥은 그 말에 반발하는 방식으로 세 번이나 논쟁을 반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욥을 찾아온 빌닷이 욥에게 했던 두 번째 말을 듣고 욥이 한 대답입니다. 본문의 전반부 십이 절로 이십이 절에서는 욥은 자신이 가련한 신세임을 말하고 있고 후반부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에서는 자신이 고난을 당했지만 구속자 앞에서 자기의 결백함을 변호하고자 하는 소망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함께 나눌 내용은 인간의 인생은 가련하다는 것입니다. 욥은 그동안 자신과 친했던 사람들, 형제와 친척, 그리고 그의 집에 거주하던 모든 사람이 자기를 잊어버리고 낯선 사람처럼 대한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와 어린 아이들마저도 그를 업신여기고 조롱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사람이 큰 고난을 만나 가진 것을 잃으면 사람들은 그 사람을 소홀히 대하고 비천하게 취급합니다. 그래서 고난을 만난 사람들은 고난과 실패보다 그렇게 변해버린 사람들이 오히려 더 무섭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이때 그들에게 나타나는 것이 깊은 소외감과 외로움입니다. 작은 말에도 오해하고 상처가 나고 눈치를 보게 됩니다. 이것이 고난을 만난 사람의 이웃이 되어야 할 이유입니다. 욥은 가진 것을 다 상실하고 사람에게 버림받고 심지어 자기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사람들에게 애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나눌 내용은 나의 대속자가 살아 계시다는 것입니다. 욥은 절망과 고통, 버림받은 상처로 아파하면서 안개같이 사라지는 자기의 인생과 자기의 흔적을 철필과 납으로 영원히 새겨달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허무한 인생을 안타까워하는 욥의 절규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는 그 와중에도 자신을 구속할 대속자가 살아 계셔서 땅 위에 서실 것이고 자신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고 고백했습니다. 이는 두 가지 의미로 해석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그가 죽은 이후 하나님이 욥을 다시 살리셔서 하나님을 대면하리라는 의미이고, 두 번째는 욥이 고난으로부터 회복되어 하나님을 만나리라는 확신입니다. 욥은 자신이 분명 하나님을 만날 것과 그분이 구원해 주실 것을 믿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소원과 믿음은 그를 견디게 하는 힘이 되었습니다. 하나님만이 그의 유일한 희망이 되어 주셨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에 출간된 엔도 슈사쿠의 침묵은 십칠 세기 일본 규슈 나가사키를 배경으로 합니다. 페레이라 신부는 인격과 신앙이 훌륭한 신부로 일본에서 선교 사역하다가 핍박을 받고 배교했습니다. 이를 믿을 수 없다고 생각한 그의 제자 로드리고는 일본에 잠입하여 그 사실을 확인하고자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핍박받는 신자들을 보면서 그는 하나님은 왜 이들에게 침묵하십니까? 라고 절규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살리기 위해 예수님의 형상이 새겨진 목판을 발로 밟고 배교합니다. 그때 나는 너희에게 밟히기 위해 이 세상에 태어나 너의 아픔을 위해 십자가를 짊어지었다. 나를 밟아도 좋다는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순교자들은 하나님을 만나리라는 확신 때문에 뜨거운 온천에서 서서히 익어가는 고통을 받기도 하고 거꾸로 땅에 박혀 견딜 수 없는 죽음의 고통도 받았습니다. 그들은 결국 모진 고문을 받고 순교했습니다. 그리고 페레이라와 로드리고 신부도 교회 법으로는 배교를 저질렀지만 실제로는 산 순교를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만나 주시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아무리 가족과 형제, 이웃에게 친절을 베풀었어도 우리가 시련을 만나서 실패하고 모든 것을 상실하면 사람들은 우리를 낯선 사람처럼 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구원해 주시기에 하나님과 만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에게 소유나 고난의 문제는 항상 가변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소유나 고난을 보고 그 사람을 평가하고 고난을 당할 때면 그의 죄나 그의 잘못으로 인해 이런 어려움을 만났다고 수군대기도 합니다. 이러한 사람을 의지하기보다는 욥처럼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는 삶이 필요합니다. 혹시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닥치고 사람들이 나에게서 등을 돌릴 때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마십시오. 나의 대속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사천읍의 가정과 구역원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저희들은 항상 사람의 눈을 의식하고 소유의 많고 적음으로 사람을 평가하고 이에 득실을 계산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교만했고 때로는 절망하고 낙심하였습니다. 이제는 변함없이 우리를 기억하시고 건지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구역원들과 기도의 제목을 나누시고 한 주간 구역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주간 우리의 대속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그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시는 사천읍의 모든 권속들 되시기를 바랍니다.